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께 수익을 안겨드릴 마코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즐거운 금요일인데요. 오늘도 도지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그저께 나온 기사입니다. 도지코인의 그 실제 모델이죠. 이름이 카보스라 해가지고요, 시바견입니다. 24일부터 해가지고 식음을 전폐하고 있다고 합니다. 24일부터. 지금 상당히 위독한 그런 상황이에요. 현재 많이 아픈 상태인가 봐요. 그래서 도지코인 개발자가 트위터를 통해서 쾌유를 기원하는 그런 메시지를 보냈고요. 많은 사람들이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그 도지파더라고 하는 스스로 칭하던 일론 머스크는 현재 카보스의 상태가 위독하지만 어떠한 언급도 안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일본 사람들은 SNS를 통해서 정말 뭐 정없네 뭐 이렇게 욕을 많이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뭐 일단은 뭐 그렇게 중요한 내용은 아니니까 넘어가고요. 오늘은 이 도지코인의 지난 차트를 보면서 일론 머스크가 어느 시점에서 트위터를 통해서 언급을 했는지를 좀 뒤져보겠습니다. 도지코인 가격이 어느 시점에서 주로 언급을 했는지. 현재 가격이 한 91원 정도 합니다. 다시 가격이 100원대로 올라가려고 하면은 펌핑이 나오려면 정말 어떤 머스크의 발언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게 쭉 보시면 이때까지 상승이 크게 일어났던 이력입니다. 그리고 많이 빠졌던, 단기간에 많이 빠지고 많이 올라갔던 이력이에요. 2021년부터 작년부터 쭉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요. 일단은 도지코인 차트를 먼저 보겠습니다. 밑에 아주 작은 그 화살표, 이렇게 그려놓은 작은 화살표가 작년 불장부터 현재까지 머스크가 트위터를 통해서 도지코인을 언급한 시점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좀 공통점이 있죠. 제가 여기 밑에 이렇게 설명을 해놨는데요. 일론 머스크의 과거 도지코인 언급 시점을 보면은 도지의 가격이 많이 하락을 했을 때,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단기간에 쭉 올라간 상태에서 이렇게 하락이 발생됐을 때 바닥인 상태일 때 트위터를 통해서 언급을 했었다는 걸 알 수가 있으십니다. 그리고 언급을 했다고 해가지고 장기적인 우상향이 꼭 나왔던 건 아니에요. 단기적 상승은 항상 나왔었습니다. 결국에는 좀 장이 뒷받침되어야만 요런 이제 엄청난 폭등이 나오는다는 건데, 그래도 이제 언급할 때마다 단기적인 그런 상승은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시점을 좀 보면요. 작년 이렇게 급등이 한번 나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빠졌을 때 요 부분입니다. 딱 정확하게 여기 4월 22일 날에 이 첫 번째 화살표를 보시면 상당히 급락이 나왔을 때 요 부분에서 언급을 했다는 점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연달아서 이렇게 두 번째, 세 번째예요. 두 번째, 세 번째도 똑같습니다. 여기 최고점을 찍고 여기 이렇게 내려왔을 때 언급을 한단 말입니다. 여기 5월 10일, 5월 14일 연속으로 이렇게 트위터를 통해서 띄워줬었죠. 여기요. 두 번째. 이게 첫 번째.
이렇거든요. 그리고 요 부분이 어디냐면 이게 이제 네 번째고요. 여기도 하락이 나왔을 때 한번 언급을 해주니까 이렇게 올라가죠. 보시면은 작년 12월 14일 거의 이게 가격대가 200원 정도예요. 200원 정도로 내려왔을 때 테슬라 상품 결제 수단 이슈로 단기간에 25% 정도가 급등이 나왔어요. 여기 이제 25%, 단기간에 25%의 급등이 나왔습니다. 테슬라 상품 결제할 수 있게끔 한다 해가지고요. 그리고 지금 맨 마지막이 보시면은 여기입니다. 올해 10월 트위터 관련된 이슈였죠. 60원대까지 빠졌었는데요. 이번 상승은 오롯이 트위터와 머스크 이슈였습니다. 원래 고점에서 물린 매물들은 어느 정도 정리가 된 그런 바닥 구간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단기간에 꽤 높게 치고 올라갈 수가 있었습니다. 단기적인 고점이 형성되는 원체 바닥 구간이었기 때문에 좀 가파른 상승이 나왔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보시면은 좀 공통된 사항은요, 도지코인의 가격이 급등한다거나 단기적인 좀 고점이 형성된 그런 상황에서는 언급을 안 해요. 요런 상황에서는 언급을 안 한단 말이에요. 그럼 항상 어느 시점에서 언급을 하냐면은 어느 정도 고점을 찍고 단기적으로 급락이 나왔을 때나 아니면 아예 바닥 구간에서 언급을 한단 말입니다. 주황색으로 제가 표시해 놓은 게 고점 찍고 이렇게 내려온 시점입니다. 4월 22일 200원 중반까지 내려오고 바로 28일 SNL에 출연해가지고 도지의 아버지다 뭐 이렇게 이제 트윗을 올리자마자 또다시 340원대까지 폭등을 했죠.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폭락하고 나서 또 이어서 3일 뒤에 일론 머스크 SNL 출연해가지고 뭐 얼굴 나오면서 또 이렇게 홍보를 했습니다. 3일 뒤에. 요것도 200원대 중반까지 내려오고 그 다음에 6일 뒤에 도지의 아버지 하면서 띄워줬단 말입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5월 10일 빠질 때 스페이스X 계획에 지불수단으로 사용하겠다. 트위터 올리자마자 또 600원대로 복귀. 뭐 이런 식으로 계속적인 어떤 무한 반복을 하는 거죠. 보시면은 뭐 아무쪼록 고점 찍고 내려올 때 항상 언급을 했어요. 그럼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이 정도면은 진짜 좀 저점에서 주워서 트위터에 관종짓 한 다음에 가격 펌핑시키고 그 다음에 본인이 이제 갖고 있는 거 다 팔고 뭐 이런 패턴이 아닌 이상 이러는 이유를 정말 모르겠습니다. 정말로요. 요즘 같아서는 차라리 일론 머스크가 더 이상 도지에 대한 언급이 없다고 하면은 차라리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좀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댓글에 링크로 카톡 주시거나 번호 남겨주시면은 상담 좀 도와드리고요. 그리고 소통방 입장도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좀 마지막 사진 보시면은 이게 이제 일주일 전 내용인데요. 여기 일주일 전이죠. 일론 머스크가 BTC 손실에 지쳐서, 비트코인 손실에 지쳐서 투자 관련 트윗 계정 팔로우를 했다. 이 투자 관련 트윗이 뭐냐면 바로 이제 은투자 관련된 내용입니다. 이제 은투자 관련 트위터 계정 월스트리트 실버를 팔로우했다라고 밝혔습니다. 머스크는 비트코인 및 암호화폐 투자 손실을 보는데 지쳐서 결국 실제 돈으로 자신의 재산을 보호하는 데 관심을 갖게 된 것으로 보인다 라고 이 사람이 말했습니다. 금강세론자인 피터 시프, 유로 퍼시픽 캐피탈 CEO네요. 이 사람이 뭐 이렇게 말을 했어요. 개인적인 그런 의견인 것 같고요. 근데 이런 것들을 보면요, 좀 은과 관련된 거대한 트위터죠. 이거를 좀 팔로우 했다고 하는데, 또 불과 몇 주 전에 OKX 거래소도 팔로우를 하더니만 이제는 은까지 실버 관련된 이제 트위터를 팔로우하는 걸로 봐서는 확실히 도지코인뿐만 아니라 다른 쪽도 염두를 해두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너무 일론 머스크만 지금 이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요까지만 하고요. 차트 분석 간단하게 좀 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가격대가 뭐 업비트 가격으로 90원, 91원 정도 하는데요. 이제 딱 여기 걸쳐 있습니다. 지금 앞전 영상부터 계속 말씀드리는 요 라인, 이 빨간색 라인은 제가 지금 수주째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0.07054. 그러니까 이제 91원에서 92원 라인이거든요. 요 라인을 지금 현재 지켜내느냐 못 지켜내느냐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보시면은 여기서 엄청난 지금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보이시겠지만 여기서 올라가지도 그렇다고 쉽게 요 빨간색 라인이 붕괴되면서 밑으로 쭉 빠지지도 않아요. 그 정도로 이 심리적 이 지지선 자체가 상당히 강력한 라인이거든요. 만약에 이게 빠진다, 여기서 반등이 나오지 못하고 요렇게 빠진다라고 했을 때 저는 85원 정도로 봅니다. 여기 보시면은 과거 요쪽 라인 보이시죠? 상당히 어떤 이 저항과 지지를 많이 받은 요 라인입니다. 한 요 정도 되겠죠? 요렇게요. 0.06531. 요게 이제 지금 한화로 계산하면 한 85원 정도 하거든요. 85원까지 그냥 직행이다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 빨간색 라인이 깨지면 0.07054. 그러니까 이제 91원이 이제 깨지는 순간 85원까지는 저는 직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만약에 이게 다시 반등이 나와준다면 4시간 봉 기준인데요. 여기서 다시 반등 나와준다. 그러면 요까지 이 파란색 선 60선 터치는 한다라고 봅니다.
그러면 이제 96원까지는 충분히 갈 수가 있다. 이 내용이죠. 이 60선이 요렇게 완만하게 이렇게 내려올 거란 말이에요. 그럼 이게 이제 보면은 한 0.074 정도 되잖아요. 0.0742. 이게 하나로 보면은 계산하면 한 96원 정도거든요. 요까지는 충분히 올 수 있다 봅니다. 지금 뭐 상황이 그렇게 좋지만은 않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추세 자체가 너무 지금 이제 단기적으로 봤을 때 하락 추세로 완전히 좀 굳어진 그런 느낌이란 말이죠. 보면 이렇게 쭉 이렇게 타고 흐르잖아요. 그래서 원래 추세라는 거는 한번 정확하게 잡혀버리면 계속해서 가속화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반등을 바라고 여기서 이렇게 만약에 반등이 나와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여기까지 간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여기가 바닥인지 과연 여기가 바닥인지 뭐 여기가 바닥인지 아무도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보통 초보자분들이 어떻게 하냐면 여기가 바닥인 줄 알고 시드의 모두를 이 전량을 집어넣습니다. 여기가 분명히 바닥일 거야 라고 이미 본인 스스로 기정사실화해서 100% 다 들어가 버리는 거죠. 차라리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이런 식으로 물을 태워야지. 그러면 평단가가 요 정도 잡히지 않습니까? 물을 태워야지. 여기가 바닥이 확실하다고 본인 스스로 신이 아니면서 그렇게 확신하고 들어가는 거는 정말 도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여기서부터 좀 더 빠진다라고 보고 있고요. 절대 여기가 저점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근데 만약에 지금 이 구간에서 일론 머스크가 나온다. 일론 머스크가 다시 트위터에 관종짓을 한다. 그러면 바로 단기적 상승 나옵니다. 10에서 20%는 그냥 뛸 거예요. 근데 일론 머스크가 없다라고 하면은 이 추세가 쉽사리 깨지지는 않을 거예요. 단기적인 이런 하방 추세선이 조금은 더 지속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무쪼록 이번 주 안전 투자하시고요. 상당히 불안정한 장입니다. 안전 투자하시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